저거 수건 좀 치워줘. 아이고 이뻐라. 아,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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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엄마 뭔진 모르지만 신나요. 나 발도 잘 거예요.
발은 내려봐야.
아이 냅둬. 지 놀고 싶은 대로 놀지 왜. 어이구 크다 진짜. 이제 얼 지우야
등치 봐봐.
아이고 아이고.
지우야 조심해.
아니 아니야.
음. 음. 이쁘니.
동생이야 동생. 친군데.
음, 친구는 친구인데 이렇게 크다.
아니 친군데 일단 동생이야. 이렇게 작으니까.
전에 가연 누나랑 지우랑 크기 보기에는
응. 그, 그, 응.
어, 엄청 차이 나지.
거기 두, 두, 두 달 차인데 그렇게 커.
아, 어제 만났는데. 어제 만났는데 걔는 어른이더라, 어른.
거의 다, 응, 다 쓰고 저기가 다 돼.
아 예뻐. 너 좀 움직여봐.
아, 동영상 찍어.
아, 동영상이라. 아 예뻐.
발 조심해, 애기.
안 칠걸?
응, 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또 모르니까.
됐어, 그만.
뒤집었어.
<laughs> 뒤집었어.
저 봐봐, 저렇게 가. <laughs>
또 뒤집어.
너 좀만 더 움직여봐, 지우야. 역동적으로 한 번만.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응, 와봐.
이쪽으로.
구이구, 응.
일로 와, 일로 와.
와봐, 지우. <laughs> 신나. 가, 그만.